여기는 전북 부안의 개암사입니다. 개암사. 여기는 주지스님이 저의 은사 대자 원자 스님입니다. 그래서 항거 해제 후 지금 여기에 와서 거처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개암사, 저 위에는 울금바위인가 됩니다. 의상대사께서 정진을 했다는 곳이기도 하지요. 어, 십 호 하이선 태풍이 지나간 후에 아, 촬영을 해봅니다. 대웅전, 어, 산신대제를 행하고 있는 산신각과 지장전, 그리고 주지스님체, 어, 템플스테이, 종무소, 그리고 어, 누각, 음, 누각과 종로, 그리고 저 밑으로 내려가면은 사천왕이 있습니다. 사천문이 사천, 어, 사천왕문, 사천왕문이 있고요. 여기는 아, 여사체, 아, 저기는 아, 석가모니 부처님과 나님을 모시는 난전, 저 위에가 관음전, 그리고 어, 대웅전이 되겠습니다. 아, 조성예불을 모시고 있고요. 어, 아, 총무스님이 이 기도 정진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울금바위, 대웅보전. 태풍이 지나간 후 에, 나무도 어, 뽑히고 어, 나무 가지도 많이 끊어지고 아, 총무스님이 바쁩니다.
배롱나무가 꽃이 피고 있네요. 능가산 개암사.